자, 녹화 시작하고 녹화 날짜 이천이십 년도 시, 이천이십 년도 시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삼십삼 분. 자, 오늘 할 게임은 포켓몬스터 실드입니다. 네, 어, 왜 지금 하냐? 왜 더 하냐? 이때 퀘스트 받았죠? 네, 요거. 어, 어딨죠? 위인가? 아, 요거. 단델의 이야기를 들으러 슈스타디움에 가라. 여기. 아, 여긴가? 아, 여기, 어... 아, 여긴가? 아, 여기죠? 어. 그게 있고, 뭐 Easter egg가 여기, 여러 개 있더라고요? 음, 뭐지? 어. 퓨처 선글라스. 음흠. 나무에 흔들면 좋은 일이 일어나는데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이야기를 쭉 하다 보면은 그 어떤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음흠. 오. 아무튼 한 번만 더 얘기해보고 없네요. 다이맥스 나무에 손을 갖다 대면은 뭐가 된대요. 그래서 다이맥스 한번 갖다 대고 그 다음에 어, 옷도 다시 원래 옷으로, 저의 그 시그니처 옷으로 다시 바꿀 거예요. 음, 다이맥스 나무에 손을 갖다 대면은 와, 좋은 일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한번 손 대보려고. 음흠. 네. 어? <laughs> 아, 하위 하위. 더 흔들어 본다. 이걸 어떻게 해야지 흔들 수 있는 거지? 아, 그거, 그거 있어야 되나? 삼신기, 그 삼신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나? 나무를 흔들어 보라는 이벤트가 있는 거면은 내 생각에는 삼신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나와, 얘들아. 음. 쓰리, 쓰리 버드가 있으면 흔들어지지 않을까? 안 흔들어지는데? 더, 아, 계속 줌된다. 잠깐만. 그렇지. 계속, 계속 흔들어 보자. 계속 줌이 되는데? 뭐지? 어, 어, 소리 난다. 오. 뭐지? 불로 빨려 들어갔다고요? 어? 에? 누구세요? Who are you?
창석이 형이 왜 나와 여기서? <laughs> 창석이 형이 왜 나와? 아니 거다 다이맥스 창석이 형 좀 선을 넘었지. 맞아. 나와 루카리오. 전설을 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쟤는 아직 해준 것도 없어서. 와, 이걸로 죽었으면 진짜. 아, 근데 체력 너무 많이 깠는데? 스피가 떨어졌다고? 에반데? 다이너클. 네, 반가워요. 음, 라스, 마지막 Easter egg를 정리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포켓몬도 슬슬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데, 나무를 흔들면 뭐 나온다며. 요생리스 나오는 거야? 다른 애로 나오는 건가? 한번 여러 번 흔들어 봐야겠다, 그죠? 와, 키 차이 봐. 다이너클! 야, 스피드 떨어졌는데도 더 빠르구만. 탱구 다운. 뭐 먹냐? 체력 자몽 열매. 뭐야? 아, 뭐 가지고 있으면 또 회복되는 거야? 야. 아, 실패 나이스. 한 번 더. 가자. 다이너클. 이야. 어, 삼 타 끝? 곧 끝나요? 공격 일행업. 어, 어, 또 무, 야, 이걸 무효화시켜버린다. 어째 더 끝이나, 그래도. 와. 메모리. 다이너클. 나가고. 너 맞아? 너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아, 오! 아, 여, 열매 파밍 쌉 가능인 건가? 오! 아, 오! 열매 파밍 할 수 있는 Easter egg네요? 오! 그렇네요. 오, 이런 거 있습니다. 오, 니아한테 이야기를 먼저 걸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거다이 요생리스가 어, 묻힌 거 계속 어, 뿜어내고 있어요. 어. 커스텀을 내 옷으로 잠깐 원래 옷으로 바꿔놓고. 우리 아지트. 아, 시계? 아, 일단 시계하고. 그렇지.
야, 이스테그 좋은데? 아, 열, 열매 그 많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그런 건데, 그죠? 아, 여섯 명 채우고 싶다. 지금 제가 한 명밖에 선택 안 돼가지고 레지, 레지 에레키 한 다음에 마지막 레지기가스까지 육신기 딱 모으고 싶은데, 얘네도 얘네 다 육신기거든요? <laughs> 얘네도 하고 싶은데, 아, 에레키를 선택을 안 했어. 또 초기화하기는 좀 귀찮아가지고 옷을 갈아입는다. 내가 뭐, 뭐 했지? 나 가방을 했었나? 나 가방 총 실어서, 아, 해야 되는구나. 그럼 이걸 텐데? 이건가? 일단 느낌은 럭셔리 머식이었는데? 어, 이거구만. 어. 모자를 딱히 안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오, 이거였다. 가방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거죠? 오, 오, 오! 아, 이거 껴야겠다. 오! 이걸로 간다. 네. 오, 눈 괜찮은데? 크, 가-, 간지나잖아. 다음에 뭐 밤에 묘지 쪽으로 가면은 뭐 여자가 나온다는데 지금 살짝 밤 아니야? 아침인가? 지금 한번 가볼까? 그거는 이야기 듣고 난 다음에 바로 가야 되나? 지금 가면 의미가 없나? Easter egg를 좀 이제 어 수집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너 뭐야? 빵이네? 웰시고기 아무런 효과 할 수 없죠? 나가고. 그렇지. 도망가는 건 뭐 간단하지. 프테라도 여기서 나오네 이제. 와, 인사빌런. <laughs> 음. <laughs> 인사가 바로 빠지는 거야? <laughs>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laughs> 아, 아침이네요. 아, 밤에, 밤에 여기서 나옵니다. 아, 그건 나중에 밤일 때 하고. 아, 아, 왜 영어로 돼 있어? 그렇구먼. 안녕? 어. 음흠. 아, 똑같이 얘기만 해. 저거 알죠? 했는데, 음, 그래요. 일단은 저로 가겠습니다. 단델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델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게 아마 뭐 사람들 얘기하는 걸로는 그 뭐였더라? 그, 그 뭐단가 단체, 단체 배틀이었나? 그, 그렇, 아, 어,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야, 가자. 단델, 내가 왔어. 어, 저 있구만. 단델. 어, 제우스 왔구나. 전화로 말했던 이야기는 배틀코트에서 알-, 해줄게. 준비는 됐니? 아, 그럼요. 좋아, 그럼 가볼까? 다들 기다리고 있어. 오. 뭐야, 다 모여있네? 호부도 있네? 어, 호구도 있다. 호구 완누. 어, 안녕 제우스. 역시 형이 너도 불렀구나. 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어라? 형한테 얼추 듣지 않았어? 나는 처음에는 공부 때문에 바쁘다고 거절했었는데 형이 하도 사정을 해서 말이야. 저기 이야기 중에서 실례하겠습니다. 어, 세이벌이다. 어, 음, 그러니까 마스터 도장의 세이벌님이었죠? 아, 과연 전 챔피언의 동생분답게 엘레강스한 두뇌를 가지셨네요. 엘레강스? 어, 저는 당신에게 패배한 뒤로 노력을 거듭한 끝에 정식으로 체육관 관장에 박탈되었습니다. 어, 그래? 오, 굉장해요. 축하해요. 아직 마이너 클래스지만 말이죠. 좀 더 칭찬해 주시죠. 아, 저 정말 굉장해요. 메이저 클래스를 목표로 열심히, 계속 열심히 하세요. 브라더 호브. 어, 이번 이벤트에서도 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앞을 가로막는 강적이 되겠습니다. 어, 갑자기 의욕이 나, 나는 걸 저도 지지 않을 거예요. 잘 부탁합니다. 다들 기다리게 해서 미안. 어, 왔다. 단델. 우선 나의 요청에 응해 여기로 모여줘서 고마워.
올. 내가 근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전설 피언이 저러는 거야? <laughs> 모두에게 나의 마음을 직접 전해주고 싶어서 말이야. 오늘따라 유, 유난히 진지하네? 대체 뭘 시작하려는 거야? 놀라지 말라고 겁나. 지금부터 이야기, 이야기할 테니까. 지금까지 나는 자기 자신을 넘기 위해 단련하고 강함을 추구해왔어. 그런데 제우스와 내 동생 호브가 서로 경쟁하면서 서로의 실력을 끌어올린 것을 보고 라이벌이나 동료나 아, 라이벌이나 동료가 있기에 도달할 수 있는 강함이 있다는 걸 알게 됐지. 흥. <laughs> 비트 뭐요? <laughs> 그리고 로즈 위원님의 뒤를 잇게 된 나는, 아, 위원장님이에요. 그래서요? 어, 우리의 멋진 가라를 훨씬 더 활기차게 만들고 싶어. 이 두 가지 이유로 지금부터 듀얼 배틀이야? 설마? 가라로그, 가라르스타 토너먼트의 개최를 선언하겠어. 오, 가라로스타 토너먼트? 이것도 귀찮은 일이 벌어질 것 같군. 가라스타 토너먼트는 태그 배틀로 진행되는 대회야. 다들 자신이 생각하는 최강 멤버 한 명과 팀을 구성한 다음 토너먼트에서 이기, 이기기 위해 파트너끼리 힘을 합쳐 싸우는 거야. 와! 전설 파티를 한번 해볼까? 음, 호구랑 해볼까요? 솔직히 아청이랑 하고 싶은데. 아청이랑 해야지. 아, 정했다고? 아, 마리. 음흠. 어? 오케이. 오케이. 호브. 어, 이미 정했다고. 음흠. 아, 그럼요. 오케이, 마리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누구? 아킬이랑 한 거 벌써? 퍼플러? 그 할머니랑? 쟤는 뭐야? 물음표 두 명은 뭐야? 음? 우리는 동료지만 라이벌이라 하니까. 음흠. 어, 아주 그냥 어? 파이팅 넘치는구만. 자, 첫 번째 대결. 어, 아킬, 야청. 야청한테 퇴짜 맞아가지고 마리를 선택했는데, 야, 순진하면서 근육쟁이를 좋아하는구만, 아청이. 음흠. 약한 소리 하지 말라고. 올. 항성을 합치면 좋다는 건가? 올. 말이 좋지. 음흠. 그럼 이 대 이를 이제 할 수 있네요. 좋습니다.
한 번만 해볼 예정이에요. 어, 승부를 걸어왔다. 로파파와 갑주무사. 어, 로파파 안녕. 웰시 고기, 모르페코, 전기 두 명이죠. 악전기랑 그냥 전기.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때려야 될 거는 물? 아, 물 의미가 없나? 내가 볼체인지로 바꾸는 게 맞, 맞을라나? 오케이. 굉장하다고? 누군데? 아, 오케이. 아, 이거 이빨 안 바꿨다. 만나자마자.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뭐야, 모르페, 어? <laughs> 그, 그 맞아, 그거? 볼트 체인지. 그렇지, 일단 바로 이기 회피. 와, 바로 빼는 거야? 열. 바사라마 말음? 어차, 나, 나 어차피 바꾸거네, 나도? 볼트 체인지로 이제 바꾸죠? 등률건. 얘가 격투 그거야. 나 볼트 체인지인데 왜 안 바뀌었죠? 아니, 저기요. <laughs> 저 볼트 체인지예요. <laughs> 왜 안 바뀌었어요? 그건가 봐. 그래. 이게 맨 마지막에 나갔어. 볼첸이. 다 별론데. 아, 무난무난스 한 거는 루가루암 갈까? 가자. 자, 가자. 황혼폼. 루가루암. 그렇지. 포포 오르기. 못 때리냐? 아이고. 아, 왜 나한테 때리냐, 그거를? 번개 빤치. 그렇지. 컷! 컷! 좋습니다. 어, 크게 외쳐야 됩니다. 컷은. 오케이. 루가루암 그저, 그 와중에 레벨업 했어요. 뭐야. 갑주 다시 나왔어? 어서 오고. 아, 갑주 어서 오고. 어, 이제 나 다이맥스 되는 거야? 계속 할 수 있었나 본데? 엑셀록. 이제 붙었을 때 성공? 무조건 성공의 두 배다? 끝나지 그러면. 엑셀록? 그렇지. 붙는 스킬에 데미지 올라가죠. 플러스 두 배. 거의 한 이 점 오 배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웰시 고기 레벨업 했고. 수입폭탄. 아, 벅. 이걸 죽노 안돼. 들어가. 번개 빠지 의미 없는 건데. 어. 아, 반반이네 그냥? 아, 쟤를 웰시 고기 다시 갈까? 고기 불꽃 엄니 보여줘. 웰시 고기. 그렇지.
누구 나오냐? 벌써 한 방이야? 어? <laughs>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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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다이 그, 그 녀석밖에 안 나왔다고? 어. 불꽃엄 얘한테 말할 건데? 로파파 가자. 어, 거다이 보여주나? 오, 거다이 맥스야! 열. 의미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역시 이거는 게임하면은 게임 보기 너무 좋아. 왕, 왕, 왕. 너 먼저 안 때릴 건데? 불꽃 없니? 아, 너 물이랑 풀포켓몬이냐? 아, 야크. 나 때리냐? 와, 개양아치. 나 때리는 거 보소. 쌈양아치, 슈행기. 빰빰빰빰. 어퍼 오르기. 의미 없는데. 아! 아! 풀 죽이면 선을 좀 넘... 었지. 다이맥스 다이썬더로 길가부기 죽이자. 들어와. 보여주자고. 예, 예, 예. 나와. 빵. 그렇지. 펄스멍의 힘을 보여주자고. 보여줘. 다이썬더. 빵. 그렇지. 거다이도 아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보여줘. 그렇지. 음. 올. 거다이 암진. 아, 쟤로 다 잡아야 되는데, 거다이. 아, 너 죽나요? 올. 살아남았네. 아, 셀싸움이야? 어, 죽었는데, 근데? 아이고. 들어가세요. 어. 오롱털? 아, 나쁘지 않지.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 그쵸. 그치. 스트레스로 깔리네. 야, 거다이 암진 미친놈이네. 일단 혼자 먼저 벌크업? 맞는 거야, 이거? 빵빵빵. 다이싸다. 빵. 들어가시고요.
혼자 남았네. 혼자 남았네. 아, 나 때리는 거야 지금? 바이번. 바이번. 날씨 다 바꿨죠 나한테? <laughs> 전기필드랑 케첩까지. <clears throat> 지금 아무도 없는데? 오, 체리꾸. 잠깐만, 내가 변신시켜줬는데? 어? 야, 이걸 노렸누. 야, 저거 노렸네. 야, 가자. 가자. 아까강! 그렇지, 다음. 어?